아, 브라움 쪽으로 갑니다.
서포 카드를 일단 선택을 하네요.
어, 오른 레넥톤 쪽으로.
볼까요?
사실 여기서 오른이 안 나오면 오, 세트?
어?
오, 나서스
나서스, 앵서스.
다 나오네요. 네, 말파이트.
오른. 그러니까 챔피언 폭을 쭉 보여주는데 오, 말파를 했네요.
어, 말파이트로.
저는 멸망전 뭐 중계하면서 많이 말씀드렸지만 저tier 말파는 개인적으로는 함정 카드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,
음.
궁각 자체를 예쁘게 볼 수가 없어요. 말파가 절대 쉬운 챔피언이 아니고 타 챔피언 대비 원래도 씨에스를 받아먹기 힘든데 고tier랑 맞대고 있으면 진짜 숨도 못 쉬어서 일 인분 하는 게 굉장히 어렵지만
네,
네.
네, 뭐 어쨌든 hard fearless고 선택의 폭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한 것 같네요.
네.
또 본인의 주력 카드들이 두 개나 밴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앵 선수도 말파이트 쪽으로 좀 틀어본 것 같고요. 이렇게 되면은 자신들은 니달리를 뽑았기 때문에 뭐 서도일 쪽에 밴 카드를 좀 투자를 할 수도 있고요.
음,
리신. 이어서 민창기 쪽에 하나 더 투자를 해주나요? 아니면 뭐 애쉬 정도? 맛종욱과 묘운이 이제 애쉬 브라움을 자주 활용을 해줬으니까.
저 또 맛종욱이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줬으니까 그쪽 카드도 일리가 있어 보입니다. 사일러스.
사일러스.
어,
어, 말파이트 궁을 좀 뺏는 거를 의식을 했네요, 민창기 선수의.
본인들이 밴을 했네요. 사일이 언제든 도바오야 가지마도 쓸 수 있는 픽이라서 서로 그 사일에 대한 심리전이 앞으로도 남은 세트는 계속 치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 에이디 정글러 확률이 좀 높기 때문에 일단은 바이까지 밴되어 있는 상황이라 비에고까지 자르면서 서도일의 정글러의 운신의 폭을 좀 좁혀놨습니다.
나 응원이지. 나
네.
묘은이 응원 중. 묘은이 아니었으면 방송, 내 방송했어.
뭐 서포터를 선택하는 방법도 있겠고요. 이미 상대방의 정글과 서포터는 나와 있어서 박초신의 라칸.
어, 네. 좀 부족한 좀 확실히 보충을 하겠다.
응, 아니야? 응, 아니야.
네.
자, 이제 bottom 원딜이 나올 차례일 것 같은데요.
오, 바루스.
아사히 생맥주.
확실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, 두 번째
지린다.
네, 니달리 바루스 가자.
경기 때.
아, 지린다.
민창기 픽이 제일 궁금해지긴 합니다.
네, mid pick.
뭐 약간 여기서 바루스 하면 느낌은 제이스 느낌이긴 한데 말파이트 상대로 막 그렇게 좋은 픽은 아니거든요.
음, 너무 맛있고, 너무 맛있고. 예거? 비싼 거 먹네. 요즘 뭐 수입 짭짤한가 봐?
과연. 오, 빠칼리.
오,
오,
아칼리까지 픽이 완성이 됐고요. 도바오야 가지마는 마지막 한 장의 카드 신짜오로
근데 나 사실 예거라들러가 뭔지 몰라. 과일
진짜오.
결정이 됐습니다.
맥주인가, 그거?
자, 양 팀의 밴 픽 구도 어떻게 보십니까?
예거라들러?
조합적으로 일단 직스 스몰더라는 후반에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픽들을 쥐어놨기 때문에 다른 라인에서는 크게 부담 없이 그냥 시간을 벌 수 있는 챔피언과 밸런스를 맞추면서 도바요 가지마가 픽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이거! 이거 존나 맛있잖아.
그래서 챌린저 신짜오가 뭐 그렇게 활약을 하는 지금 메타가 아니라 할지언정 도바요 가지마는 너무너무 이 스몰더 직스를 빨리 가져간 게 뭐 다시 강조하지만 큰 힘이 되는 게 아닌가 싶고요.
응, 개맛있는데. 어제도 못 잤다고?
네.
이번 경기도 아칼리가 만들어낼 변수 같은 거를 기대해 볼 수는 있어도 기본적으로는 똑같아요.
와, 난 진짜
레넥 니달리가 굴려야 됩니다. 네, 레넥 니달리가 얼마나 굴릴 수 있냐가 관건이라고 봐야겠네요.
열두 시간 자고 일어났는데.
결국엔 마린과 저라뎃이 top 쪽에서 계속된 포인트를 따냈을 때 게임을 가져가는 그림들이었거든요.
류은이 또 브라움 했네?
네.
이번에도 마찬가지일 것 같다라는 평을 해주셨고, 그러면 도바오야 가지마는 어떻게 좀 응대를 해야 될까요?
응, 솔직히 난 브라움 서포 좋은지 모르겠는데.
이제 전판과 다른 점은 이제 top laner가 그래도 마스터인 류창이라는 거겠죠. 어, 상대방의 노림수를 아까는 다 당해줬어요.
음,
어쩔 수 없이.
네,
나는 브라움 할 바에는 레란다는 느낌.
근데 이제 서도일과 류창이가 어느 정도는 대처를 할 수 있는 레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, 또 류창이 선수가 미드로 가고 막 앵 선수를 top으로 올리는 뭐 이런 경우의 수도 존재하긴 하거든요.
아니면 레오나. 아니면 알리.
네,
그래서 인게임적으로 도바오야 가지마가 어떤 선택을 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아, 무려 세 경기를 치르고 이
네.
난 브라움이 너무 어려워.
마지막 최종전까지 온 노인 상륙작전과 그리고 도바오야 가지마는 계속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
난 탱템 중에서 브라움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.
몸이 달아 있습니다. 자, 경기 준비 완료됐습니다. 경기 가겠습니다.